안녕하세요. 시즌 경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벌써 이제 끝이 났고요. 제 팀의 기록을 보시죠. 보시면 리그를 거의 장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홈런도 이제 서른 개나 쳤고요. 서른여섯 경기 동안. 출루율도 오 할 육 푼을 자랑합니다. 자, 이제 한국 시리즈 한국 시리즈 우승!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최형우 선수입니다. 그럼 이제 우승 보상을 받아볼까요? 그럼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한번 카드깡을. 하지만 저에겐 시즌업을 카드가 남아있습니다.